네, 파워홈쇼핑 다시 돌아왔습니다. 성민산삼 한방병원의 서영수 박사님과 건강 이야기, 통증 이야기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자, 아까는 그 지긋지긋한 통증 얘기를 했죠.
네.
요번에는 이제 여성의 이제 여성, 음, 부인병하고 갱년기 증후군 <laughs> 사람.
아이고.
<laughs> 여자가 이제 사십구 세가 되면 폐경을 해요.
<laughs> 네.
열네 살에 초경을 하고 마흔아홉 살에 폐경을 해요. 그러면은 남자하고 여자하고 확실히 다른 거 하나 있어요. 남자는 생리를 못해요.
네.
여자만 생리하는 특권이 있거든요.
예.
근데 사십구 세가 이쪽 저쪽이면은 남, 여자가 갱년기라고 그래요.
음.
생리를 못, 생리를 못하면 남자하고 똑같죠? 그래서 다 갱자가 다시 갱자예요.
네.
이제 여자는 끝나고 그때부터 남자로 살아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여자 몸에서 남자 몸으로 넘어왔으니까 건강한 사람은 그냥 바뀌어요. 근데 건강에 하지 못하신 분들은 진짜 고생 죽살나게 하는 거예요.
음.
핫프레시 팍팍 올라오고 심, 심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것은 심장열하고 신장 차가운 기운이 서로 순환이 잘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뭐가 뭐 뭐냐면 갑상선 종대도 올 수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우울증이 와요.
음.
그 다음에 정신적, 육체적 과로, 스트레스, 그때부터 이제 만성 피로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예. 그랬을 때 산삼금옥단을 잡수시면은 순환을 시켜주니까 별 탈 없이 그냥 넘어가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 육체적으로 이제 과로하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맨날 아이고 피곤해, 아이고 피곤한 것은 심장열이 못 내려가서 그렇거든요.
네네.
그러면 내가 어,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피곤한 건데, 금목단 잡수시면 되겠고요. 예, 남성은 이제 정력 부족, 콩팥에서 기능이 떨어지면 콩팥 위에 부신 기능이 있거든요. 그 부신 기능이 떨어지면은 남자고 여자고 우선 첫 번째 기억력이 떨어져요. 그 다음에 정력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정액이 안 나와요.
네. 어허.
그래서 부신 피질 호르몬이라고 그러죠. 이랬을 때 산삼금옥단을 잡수시면은 여든세 살 잡수신 분들이 한 세 알을 잡수시니까 이제 발기가 잘 되더라.
음흠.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나, 남자 그 노인네들 정력에 좋고, 그 다음에 여, 여자분들도 이제 예, 폐경이 되고 나면은 성감이 줄어져 가지고 이제 그 재미를 몰라요.
네.
컴도 안 되고. 그랬을 때 이 정액이 나오고 호르몬이 살아나면은 다시 성욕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이면서 이거는 신, 간하고 신장에 음이 허하면은 갑상선 종대가 오면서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목에 뭐가 걸린 것 같으면서 어, 목 양쪽으로 붓거든요.
네네.
붓거는 이게 갑상선 종대나 갑상선 기능 항진이나 저항이 생기는 것은 간, 신, 내 음이 허했을 때 오는 건데 뇌나 심장에서 오는 거 똑같아요.
아. 예.
그 혈액순환 장애가 나는 게 몸이 무겁고 가라앉으면서 팔다리가 쥐가 나고 저림 증상이 있는 것은 간에서 피를 저장했다 심장으로 팍팍 밀어줘야 되는데 밀어지지 못하면은 다리가 저려요.
음.
그리고 쥐가 나고 쑤시고 아프고요.
아. 예. 예.
그 다음에 심장으로 인해서 이제 가슴이 두근두근 한다든지 불안하고 초조하고 또 잠을 못 자요.
예.
열이 밑으로 내려가 못 올라가면은 뇌를 자꾸 자극하는 게 잠을 못 자거든요. 불면증이나 그 다음에 감기 울고 피가 부족하면 우울증이 와요. 그냥 죽고 싶어요. 그냥 여자분들 그냥 신세한탄하고 엄마는 왜 나를 이렇게 잘못 낳아서 밉게 만나서 시집도 못 가게 하, 예?
네네.
이런 사람들 그 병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성장 발력 부족해서 애들이 크지 않는 애들이 있어요.
네네.
예, 콩팥에서 부신 기능이 떨어지면 성장 호르몬이 줄어지니까 얘가 못 커요. 예, 그러면 신장 기능을 높여주고 심장 열 제거해서 내려주면은 키가 잘 커요.
아하. 예. 예.
예, 그래서 애들이고, 근데 노화로 인해서 체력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저하된 노인네들은 우리 나이대가 되면은 뇌에서 피가 부족하면 해마 기능이 떨어지면은 기억을 못하게 돼요.
네네네.
컴퓨터 저장이 바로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다음에 아, 그다음 얼굴이 하얗고 창백해지잖아요. 그건 소화불량이거든요. 허리하고 다리가 시리거나 시큰거리면서 특히 눈이 침침할 때, 이럴 때면 눈이 딱딱해요.
음. 네.
그 다음에 정신적 중압감이 크고 늘 피로에 지치기 쉬운 사업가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십사 시간 머리가 돌아야 되거든요.
예.
그 다음에 고시생들, 한국에 가면은 고삼병들, 대학교 가려면은 여자들이 여학생이고 남학생이고 다섯 시간 이상 잠자면 떨어진대요.
네네. 예, 사당오락이라고. <laughs>
<laughs> 그래서 어, 사당오락이라고 그러죠.
예.
그랬을 때 금옥단을 먹고 공부한 애들은 시험 붙습니다.
음, 그러니까 금옥단이 굳이 연세가 좀 있으셔서 여러 가지 뭐 통풍이나 아니면 오십견 혹은 뭐 이런 각종 질병에 시달리고 계시는 분들만 드실 게 아니고 우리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도 충분히 복용할 수 있는 약이란 얘기잖아요.
예, 체력이, 네, 저 성장기에 있던 또 노년기에 있던 심장열 충분히 아랫배로 내려오고 아랫배 찬기운이 위에 올라와서 식혀만 주면은 병도 없고 잘 커요.
네. 음.
그러는데 그거 안 되는 사람이 지금 말하는 병들이 생기거든요.
네네.
그래서 한방은 이 진단을 할 때 딱 보면은 눌러보면 알아요. 이 우리 몸에는 삼백육십오 개 혈자리가 있고 열두 개 경락이 있고 경근이 있고 그래요.
네네.
그러, 그러면은 그 춘하추동이 있듯이 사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장육부가 있다고요.
네.
그래서 이 춘하추동은 사지가 있고 오장육부가 있잖아요. 손가락 다섯 개잖아요. 발가락 다섯 개.
네네.
또 육부는 새끼발가락 발톱밥에 둘로 나눠져 있어요. 그게 따라가면서 폐대, 이비, 심소, 방신, 보초, 담, 간 열두 개 경락이, 아, 오, 낮에 열다섯, 어, 스물다섯 번, 밤에 스물다섯 번, 오십 번을 매일 돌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침을 놓을 때 한 삼십 분 꽂아 놓으면은 거기에 딱 맞추게 돼 있다고요.
아하. 예.
그래서 이제 프로모션이 제일 문제인데, <laughs> 금목단은 왜 이렇게 비싼가 하면은 공진단에 들어가는 사양 성분이 열다섯 배가 들어있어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사, 어, 사양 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막힌 곳이라고는 다 뚫고 다녀요.
예.
그러니까 공진단도 그런 원리거든요. 그게 열다섯 배를 넣어놨으니까 엄청, 네, 파워가 커지죠.
엄청나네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땅을 파는 개념이면은 삽으로 파도 파는 거고 또 포크레인도 파는 게 파는 거거든요. 굴착기로. 그러면 이 산삼은 산삼 금옥단은 그레이드가 중장비 포크레인이 되는 거고요.
네네.
공진단 정도면 삽으로 푸는 경험, 경험이라면 그 열 배, 열다섯 배 효과를 갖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구멍만 뚫어 놓으면 또 뚫리면 소용이 없잖아요. 거기서 막아주는 게 산삼 기운이 천종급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이제 천종, 이제 산삼이나 녹용은 들어가면은 이 첨가되는 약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성격이 자유자재로 바뀌어요. 소음인이 먹으면 덮여주고 태음인이 먹으면 식혀주고 남자고 여자가 상관이 없어요. 남자 여자 어른 아이 상관없이 심장열하고 냉을 고쳐주니까 파워를 만들으니까 머리가 시원해서 늙지를 않아요.
아.
그래서 이 약은 근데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꼭 손으로만 만들어야 돼요.
어, 이게 다 그럼 수작업으로 만드신 거네요?
전부 수작업 내 손으로 만드는 거예요.
오. 예.
예. 그래서 이제 사향도 내가, 사향 성분도 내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산삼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녹용도, 어, 수, 순록, 그러니까 원용이 들어가야 돼요. 이 팔, 상대 꼭지가 내 팔등만하게 큰 거 들어가야 돼요.
네네.
그 다음에 숙지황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홉 번 찌고 아홉 번 말려야 돼, 썰에다가.
와.
그래야 철분하고 칼슘이 덩어리가 몸에 들어가서 여성분들 골다공증 바로 막아버린다고요.
네네.
그, 그 중요한 것은 토백출이 들어가야 되는데 토백출은 위암을 고치는 약이에요. 예, 그 토백출을, 백출을 사가지고 황토흙에다가 하루 동안 담궈요.
음. 그냥 바로 사용하시는 것도 아니고.
아니요. 그, 그리고 말려가지고 볶아서 가루로 쓰는 거예요.
오. 예. 아.
숙지황도 마찬가지죠. 아홉 번 찌고 아홉 번 말려가지고 가려가지고 그걸로 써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공정이 많이 가죠.
음흠.
그런데 효과는 확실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번 오늘 그 전화를 주시는 분들은 자, 첫, 첫 번째 열 분만 해드린다고 그랬죠.
네네.
예, 산삼금옥단이 원래는 열 개면 천이백 불인데, 에, 육백 불씩 에, 열 분 해드리고, 거기다가 일치, 믿음, 삼약, 사부항, 오지압 그 다 공짜로 해드리고, 또 나만 할 수 있는 저 진단법이 있어요.
예. 네.
여자를 보면 남자 알 수 있고요. 남자를 보면 여자를 알 수가 있어요. 두 분 진단 다 공짜로 해드리고,
지금 내약만 구입하러 가셨는데 우리 남편분 혹은 아내분이 따라오지 않아도 진료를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예, 오지 않아도 예, 네, 다 할 수 있어요.
와우.
예.
예.
그건 뭐 어려운 거 아니고요. 공식이니까 공식으로 다 알게 돼 있어요. <laughs> 모르면 모르는 거고.
<laughs> 네.
예. 그러시고 이제 산삼이 이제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제 내가 고마움을 예, 표하기 위해서 한 삼, 삼 년 전부터 서로 공동 구매를 해요. 산삼에서 그 이익을 남기는 건 아니고, 예, 제가 인, 인보이스 까고 그냥 드릴 수 있으니까.
네네.
그냥 보통 우리가 삼천오백 불 받던 거면은 원가가 한 천 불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이제 많이 못 해드리고 한 분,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는 우리 박사님이 구입하시는 원가 그대로 그냥 봉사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봉사하는 거예요.
네네. 와.
그리고 사천오백 불짜리는 천삼백 불에 해드리고, 또 이제 오천오백 불짜리는 천오백 불.
예.
근데 지금 팔천오백 불짜리가 지금 지난번까지도 삼천오백 불이었거든요.
네네.
오늘 한 분만 딱 천 불 더 깎아드릴게요.
와.
예, 그건 내가 좀 싸게 샀어요.
네네.
그래서 이천오백 불 한 분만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게 바로, 어, 파워 홈쇼핑의 파워입니다. 지난번까지만 해도 삼천오백 불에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밖에 없었던 산삼입니다. 이것도 뭐 삼천오백 불이라고 하셔도 워낙 뭐 저렴하게 주시는 가격이잖아요. 원래 가격이 팔천오백이니까.
그게 예, 파운드로 한 파운드예요. 사백오십 그램 나가요.
와.
마흔 불에서 마흔 한 다섯 불이 정도 돼요. 예, 와서 보시면은 다 사가요, 그냥.
네. <laughs>
예, 한, 한 분이 와서, 와가지고 막 열 개씩 또 달라고 그러는데 그, 그렇게 못 드리고요.
네.
<laughs> 한 분씩만 해드릴게요.
네. 네. 자, 파워 홈쇼핑 듣고 이일삼 오공삼 삼삼공사 혹은 이일삼 삼팔오 삼삼공사 아니면은 성민산삼 한방병원으로 직접 찾아가시는 선착순 한 분만 가져가실 수가 있는 산삼 할인 행사 준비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산삼 금옥단 도인 벽사단 원래가 천이백 불씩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각각 육백 불에 가져가실 수가 있으면서 배우자 진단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일 침, 이 뜸, 삼 약, 사 부항, 오 지압의 서비스까지도 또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요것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 예, 도인 벽사단만 짧게 얘기를 할게요.
아, 네.
예. 도인 벽사단은 원래 이 소화기에 문제 있을 때 이 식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위장, 십이지장, 소장, 대장, 직장, 항문까지 한 파이프라인이에요.
네네.
여기에서 막혔을 때 중풍이 와요.
음.
그랬을 때 벽사단을 잡수시면은 눈이 뽀딱 뜨거든요. 동남아로 여행하시는 분들은 꼭 지참하고 가세요. 그쪽 물이 워낙 안 좋으니까 물 잡수시고 어, 소화가 안 돼서 설사하거나 변비가 났을 때 그냥 하나 잡수시면은 잠도 잘 주무시고 그냥 저기 설사나 소화기 계통 문제가 없어요.
네네. 네.
시간이 없죠. 그래서 이것도 같은 산삼값으로 해드리니까 와서서 자세한 거는 더 물어보시면 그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저희 이제는 많이 여행을 하시려고 이 년 동안 이렇게 움츠렸던 분들이 여행하시려고 시도들 많이 하시거든요. 이럴 때 도인벽사단 이 응급 약으로 하나씩 지참하시고 여행을 가십사라고 전해드리고 싶네요. 특별히 오늘은 뭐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해 주시니까 요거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여행 가실 때 금옥단하고 벽사단만 가지고 가면은 세계 어디를 가든지 걱정이 없어요. 이게 다 해결해 줘요.
네. 네. 아, 원장님 오늘도 정말 크나큰 프로모션과 함께 건강 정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사님 안녕히 가세요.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네, 자, 서영수 박사님입니다. 성민산삼 한방병원의 서영수 박사님을 모시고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이일삼 삼팔오 삼삼공사 혹은 핫라인입니다. 우리 서영수 박사님의 셀폰 넘버예요. 이일삼 오공삼 삼삼공사 전화하셔서 여러분 직접, 어, 상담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산삼은 선착순 한 명으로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해주셨고요. 산삼 금옥단 도인벽사단 원래 천이백 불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준비해 주셨으니까 요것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진단, 침, 뜸, 약, 부항, 지압 서비스까지 다 해주신다고 하셨네요.
네, 파워홈쇼핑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은 그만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민성희였습니다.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들으면서 저는 그만 물러갈게요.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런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으로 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냐. 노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